자, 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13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맵은 거울섬 속이라는 맵이고요. 언조이보이님 대 커피우님이십니다. 자, 언조이보이님은 악령군, 그리고 커피우님은 해방군이 걸렸는데 이게 select인지 한번 볼게요. 아, select이시네요. 화룡님 어디 가셨나요? 화룡님은 가셨나 보네요. 막. 자, 일단은 네, 거리가 가까운 거를 어느 정도 인지하셨을 겁니다. 커피님도. 3늑대 1 데몬. 데몬으로 공격을 어필하시는 건가요? 살짝 초반에 거리가 가까우니까 올인성 하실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자, 격투가를 지금 일단 그냥 못 본 거 같죠? 아무래도. 자, 레벨 2. 아, 이거 안 좋아요. 2까지는 모르겠는데 3부터는 손해가 막심합니다. 차라리 늑대 인간이었으면. 차라리 늑대 인간이었으면. 자, 레벨 3짜리를 이제 빠른 전직 가는 거죠. 아, 데몬도 죽나요? 늑대 인간 나올 시간에 이미 어느 정도 커버가 되죠. 자, 비버 좋습니다. 가면 안 되죠. 가면 안 되죠. 돌아와야 됩니다. 자, 렙 4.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자, 데몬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자, 멀티까지 먹고 있고요. 아, GG요. 네, 너무 무리를 했죠?